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3절까지 같이 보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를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기성세대를 살려라. 특별히 렘넌트에게 주었던 그런 말씀입니다. 자, 기성 세대를 살려라. 기성세대 살렸던 그 Remnant 모델이 요셉입니다. 요셉 인생에 있어서 큰 전환점이 몇 번 있었습니다. 요셉의 큰 전환점이죠. 다시 말하면 큰 사건 뭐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꼭 기억할 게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믿는다, 내가 그리스도인이다, 이 말은 굉장히 중요한 말이죠. 내가 예수를 믿는다. 거기는 자, 나는 그리스도를 믿는다, 예수님을 믿는다. 이때 우리가 꼭 기본이 뭐냐면 그리스도 예수를 믿을 때 우리는 내 인생의 저주는 끝났습니다. 이게 기본입니다. 예수 믿는단 말이 뭐냐면 저주가 사라지거든요. 분명히 갈라디아서 3장 13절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자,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저주를 받았다고 합니다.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해방하시고, 자, 그리스도께서 대신 저주를 받음으로 우리를 모든 율법의 저주에서 해방을 했습니다. 법적으로 저주 없다 이거죠. 저주가 끝났죠. 그래서 저주가 끝났기 때문에 어떤 문제와도 저주는 없습니다. 우리는 근본적으로 복의 근원이죠. 왜 그렇습니까? 저주가 끝났으니까. 어떤 문제 왔다? 저주 없습니다. 복의 근원입니다. 아브라함을 통해 주신 말씀입니다. 창세기 12장 1절입니다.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그렇죠. 너는 복의 근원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게 복의 근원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와 사건 오는 것처럼 보이지만 모든 겁니다. 내 인생으로는 모든 것, 그 모든 것은 합력해서 선을 이룹니다. 왜냐하면 저주는 없으니까. 분명히 로마서 8장 28절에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근본입니다. 살아가면서 어떤 문제 사건 와도 너는 저주 끝났구나. 내 저주는 예수님 다 가져가 버렸습니다. 십자가 뭐냐? 내 저주를 다 가져간 거죠. 나는 복의 근원이다. 그 모든 것이 합력의 선을 이루신다. 뭐 실수까지도 합력의 선을 이루시죠. 왜냐하면 저주는 없으니까. 그럼 요셉 인생의 큰 전환점이 몇 번 있는데 그 첫 번째 아주 어린 시절입니다. 어린 시절에 어머니의 죽음이죠. 이건 엄청난 사건 아니겠습니까? 그럼 이 어린 시절 어머니의 죽음은 도대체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가? 세계의 복음화들 요셉에게 있어서 어린 시절 뿌리죠. 어머니 라헬입니다. 라헬의 죽음을 통해서 이제 야곱 아버지한테 갑니다. 야곱이 이제 요셉을 키우죠. 그럼 이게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라헬이라는 사람은 영적 배경이 뭐냐? 한마디로 창세기 3장의 배경입니다. 집을 나올 때 드라빔을 갖고 나올 만큼 우상적인 사람이었어요. 종교적인 사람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야곱은 뭐냐? 창세기 3장 10을 완전 복음입니다. 그게 하나님 어릴 때 요셉을 영적 배경을 바꾸는 거죠. 우상과 종교에서 복음으로 바꿔버립니다. 이게 중요하죠. 그 어릴 때 하나님은 요셉에게 복음을 각인시키는, 이게 합력의 선을 이루신 하나님 중요한 계획이죠. 자, 그러면서 청소년 시절입니다. 이때 나이가 17세였습니다. 해와 달과 11별이 절을 하는 엄청난 세계만 비전을 하나님이 주셨죠. 아버지한테 들었던 그 언약이 꿈으로 나타났죠. 이때 형님들을 통해서 요셉이 애굽이란 나라에 노예로 갑니다.
이게 이제 무슨 시간표냐면 보디발 집이죠. 보디발 집에 노예로 들어갑니다. 하나님은 이 어린 시절에 복음을 딱 준비시킨 다음에 세계 복음화의 세계 지도자를 크려면 이 노예란 말이 뭐냐면 이게 그 당시 농경사회이기 때문에 보디발집에서 한마디만 하면 경제를 배우게 하시죠. 이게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렇게 해서 청년 시절입니다. 이때 나이가 28세였습니다. 경제를 마스터하게 한 하나님께서 이 청년 시절에 보디발 아내, 주인의 아내죠. 이 주인의 아내를 통해서 누명을 쓰고 되고 감옥에 들어갑니다. 이 감옥은 정치범 수용소죠. 왕의 감옥입니다. 왕이 다스리는. 그러니 이 정치범 수에서 왕 밑에 범죄한 자가 들어옵니다. 이때 술 맡은 관원장, 떡 맡은 관원장, 그들과 꿈도 해몽해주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 감옥은 한마디로 요셉이 정치를 배우는 시간표죠. 이게 이제 하나님의 놀라운 전환점이죠. 큰 사건처럼 보이지만 그게 큰 전환점이었죠. 누명 쓰고, 그것도 누명 쓰고 감옥 가죠. 그렇게 해서 요셉이 드디어 이제 장년 시절 시작됩니다. 이게 30세입니다. 30세에 나와서, 감옥에 나와서 왕의 꿈을 해몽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때 요셉이 총리가 되죠. 이게 큰 전환점이 몇 번 있었습니다. 이게. 이걸 우리가 보면서 하나님께서 요셉을 위해서 철저히 준비하신 거죠. 그 사건 사건마다 아주 중요한 하나님의 계획이 숨어 있습니다. 이걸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큰 상처가 되어버리는 거죠. 어머니 죽음, 이건 말할 수 없죠. 형들한테 팔려 내려간다. 완전 상처입니다. 그도 주인의 집에서 충성했는데 주인 아내 누명쓰고 감옥 가다 완전 절망입니다. 감옥 가면. 그게 아닙니다. 그 모든 것이 저주는 끝난 것이고 요셉은 다 축복이죠. 모든 게 한 선을 이루시죠. 그래서 이 모든 과정이, 자, 하나님은 총리한 세계에 살리라니까 먼저 복음의 뿌리를 딱 내리게 한 다음에 이제 경제를 배워서 총리, 정치를 배우게 해서 그 다음에 하나님이 총리가 되게 하죠. 다시 말하면 이 모든 게 다 절대 필요한 겁니다. 다 과정이죠. 우리 자칫하면은 총리를만 응답을 생각하고 노예 생활을 했던 거, 감옥 갔던 걸 실패로 말합니다. 아닙니다. 다 축복입니다. 하나도 실패한 게 없어요. 왜냐하면 다 필요한 언약 성취의 여정길이지 하나도 거기서 빠지면 안 됩니다. 다 필요하고 언약 성취의 과정입니다. 다 필요합니다. 절대 필요합니다. 하나라도 빠지면 안 돼. 경제를 몰라도 안 되고 정치 몰라도 안 돼. 다 필요합니다. 보통 사람은 총리만 응답을 합니다. 아닙니다. 감옥도 응답입니다. 노예도 응답. 다 응답이에요. 모든 것이 응답이요. 모든 것이 축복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봐야 될 영적인 눈이죠. 이걸 뭐 감옥과 노예를 실패로 봤다. 큰 착각이죠. 그렇게 되면 이제 문제 오죠. 그리고 요셉을 괴롭혔던, 고통을 줬던 형님들이나 보디발 아내, 이 보디발 안에 있는 사람들은 원수가 아니고 하나의 도구입니다. 요셉이 언약 성취하는 과정에 있어서 그 시간표 따라 역할을 했던 도구에 불과한 사람들이지 그들이 갖다 원수면이다. 이거 큰 또 착각이에요. 그러면 안 돼요. 그건 하나님 절대 주권 가서 큰 오해라는 겁니다. 그래서 도구들입니다. 거꾸로 말하면 요셉이 총리 과정에서 절대 필요한 사람들이죠. 더 복음대로 말한다면 큰 공로자들이죠. 이들을 통해서 이 과정을 가도록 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게 상처받을 것도 없고 도리어 하는 뜻을 이뤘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걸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게 되면 꼭 필요한 역할을 한 사람들이죠. 그렇게 봐야 돼. 그래야지 우리가 상처를 받지 않고 도리어 감사합니다. 그 요셉 형들 만났을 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보냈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그게. 그건 영적 관점, 하나님 관점 볼 때는 하나님이 보낸 거지 형들이 보낸 게 아니죠. 그렇게 해야지 우리가 모든 문제를 넘어설 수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상처받고 미워하고 생상대로 볼 때 맞는 말이지만 개 틀린 말을 하죠.
이게 바로 기성세대 살리는 렘넌트의 모습이죠. 이런 자들이 이제 세상 살리고 기성세대 살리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봅니다. 하나님 기성세대 살리라고 말씀했는데 렘넌트들의 비밀번호입니다. 그게 뭡니까? 오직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는 뭡니까? 구약 전체를 끝낸 사건을 말합니다. 그리스도 언약 잡은 사람에게 하나님 나라에 임하죠. 흑암이 다 무너지니까. 그 요셉이 가는 마다 하나님이 임하잖아요. 거기에 성령이 성령 충만이 임하죠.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잡고 이거 언약을 이걸 잡고 오로지 기도에 힘쓰죠. 이걸 24 집중하게 되면 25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이것은 바로 영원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언약 잡은 자가 237 나라 세계 살리죠. 이게 이제 기성세대 살릴 렘넌트, 바로 요셉의 모습이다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이 바른 하나님의 언약을 잡고 올바른 방향을 딱 맞추면 하나님이 응답을 하십니다. 막무가내 하는 게 아니죠. 이 언약을 잡고 방향을 맞춰서 하나님께 딱 맞춰서 가면은 하나님이 응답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렘넌트를 통해서 이제 시대와 기성세대가 살아납니다. 그러니까 렘넌트가 뭐였습니까? 첫 번째 바로 복음각인입니다. 어릴 때 먼저 무엇이 들어가냐, 이게 전부거든요. 요셉 보세요. 요셉이 어릴 때 하나님께서 아버지 밑에 복음을 각인시키잖아요. 그러니까 나옵니다. 이게 어릴 때 각인된 것이, 자, 때로는 악한 자가 있습니다. 이 악한 자들, 이들이 뭐 잘 되는 것 같지 아닙니다. 이 속이고 막 뭐 말그 창삼장에 빠져서 사단 잡혀서 악을 행하는 자들, 악한 자들, 이들이요, 이 속에 들어간 게 나옵니다. 언젠가는 분명히 영적인 문제 옵니다. 그래서 무너지는 거예요. 독재자들이지, 독재자들. 악을 하는 독재자들 무너집니다. 다 이게 다. 그 악의 서밋들이 악의 서밋들. 저 북한 김정은 무너지는 거예요. 다. 악의 서밋 아니고 악의 서밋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우리나라 보세요. 많은 정치인들 막 악의 서밋들 있잖아요. 다 무너지게 돼 있어요. 언젠가. 왜? 뿌리 들어가 나오거든요. 그리고 먼저 그리스도가 각인되면은 그렇잖아요. 어릴 때 계속 복음을 심어놓으면은 세상을 살리는 자로 딱 서게 됩니다. 그래서 언젠가 이게 요셉이요, 사무엘이요, 다윗이요. 어릴 때 복음이 들어가니까 세상을 살리죠. 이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오직입니다. 오직을 발견해야 돼요. 오직 그리스도를 발견해야 됩니다. 창세기 3장 문제 해결자, 창세기 3장 15절, 모든 흑암과 저주를 막은 창세기 3장 여자의 후손 그 그리스도, 그분이 예수다. 오직이다. 그러면 3 가는 곳마다 하나님 내 맞죠. 요셉 보세요. 가는 곳마다 하나님 내 맘입니다. 흑암이 다 무너지죠. 그곳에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합니다. 이쪽으로 오직 이게 다 이게 각인돼야 돼요. 각인되면은 그러면 당연히 오직의 응답이 와요. 아무도 아무도 흉내낼 수 없는 응답이 옵니다. 요셉 보세요. 가는 곳마다 오직의 응답이 오죠. 아무도 이것은 그래서 한마디로 뭡니까? 노바디입니다. 아무도 갈 수 없고 할 수 없고 볼 수 없는 일을 하죠. 요셉 보세요. 가는 곳마다 아무도 할 수 없는 일을 하잖아요. 이건 뭐 왕도 누구도 할 수 없어요. 언약 잡은 자만 할 수 있는 일이 벌어집니다. 형들도 못합니다. 아버지도 못하고 이런 놀라운 일이 벌어지죠. 그래서 이렇게 가는 데 있어서 요셉 보면 상당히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생겼죠. 누명 쓰기도 하고 팔려가기도 하고 또는 외로움도 있습니다. 외로움. 요셉 얼마나 외롭겠어요. 혼자 팔렸어. 혼자 감옥에 들어가고 뭐 이게 뭐. 그리고 위기를 만납니다. 그러나 문제, 외로움, 위기가 절대 문제가 아니었어요. 겁니까? 이때 뭡니까? with입니다. 요셉은 with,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는구나. 요셉은 하나님과 함께 애굽의 노예로 갑니다. 노예로 혼자 안 갔어요. 하나님 함께 노예로 갑니다. 하나님 함께 보디발 집으로 들어갑니다. 하나님 함께 누명 씁니다. 하나님 함께 감옥 갑니다. 하나님 함께 총리하죠. 그러니까 완전 서밋이죠. 함께 하니까. 그러니까 함께 하니까 그냥 어디 있든지 서밋이에요. 하나님 함께 하니까. 뭐 이거 뭐 못 말리는 거죠. 뭐 누명 쓰고 상관없어요. 함께 하니까. 감옥 함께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임마누엘입니다.
우리와 함께. 그리고 oneness죠. 전체하게 요셉 인생 전체 속에서 하나님 함께하는 비밀을 다 누리죠. 그래서 이런 어려울 이럴 때 보니까 낙심하는 게 하나님께 도리어 딱 집중하게 됩니다. 그게 이런 렘넌트가 바로 세상을 살리고 기성을 살리고 다 살리지 않겠습니까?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세상을 살리는 자로 우리를 불렀습니다. 이 언약을 잘 누리시기 바라고 모든 문제 사건 지나는 과거까지 다 재해석해서 완전 치유 회복돼서 세상 살리는 증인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새로운 날을 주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성령의 충만함과 말씀의 충만함을 줘서 우리가 세상을 살리는 증인 설 만큼 우리에게 모든 문제 사건 앞에서 하나님 능력을 체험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이 나라의 이민족과 저 북녘 땅 위에, 237 나라 위에, 몸뚱이 성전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